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전에 제가 드렸던 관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일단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 빨간 추세선일 것 같다. 이 추세선이 깨진다면 바로 이렇게 깨지지 않더라도 옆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흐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그 내용과 같이 어, 지금 흘러 내려온 상황이고요. 이더리움을 좀 참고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이더리움이 조정이 영 점 육일팔 혹은 영 점 칠팔육 정도가 온다면 비트 위치를 보고 그 자리에서 숏을 한번 잡아봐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두 가지 매물대를 봤던 거죠. 여기에 이제 위에 상단에 있는 매물대, 그리고 여기 있는 매물대 두 가지를 보고 저항을 받고 떨어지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과 비트를 같이 한번 보면 그때 당시에 이더가 오를 때 요렇게 올라가서 divergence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박스권 무빙을 보였지만 하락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저번에 올려드렸던 시황에 대해서 맞았던 부분들, 그리고 유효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 내에서 흘러갔다라는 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관점이 어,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러면 지금 이 이후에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라고 하면, 저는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렇게 N파동 정도의 조정이 나오지 않겠냐. 근데 이 저점, 이 꼬리의 저점은 깰지 안 깰지를 정확하게 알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렇게 튕겨져 오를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보시면 여기 고점을 안 깼으니까 결국은 요렇게 미달이 나면 이게 뭐죠? 플랫이죠. Regular flat. 요렇게 고점은 깨지 않고 저점도 깨지 않는 regular flat 형태로 N파동이 나오는 구조인 거고요. 만약에 고점이 깨졌으면 뭐 요렇게 expanded flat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대처를 하려고 하냐라고 하면, 아직은 한 파동이 좀 더 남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저는 파동 카운팅을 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파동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반익을 해둔 상태고요. 그러면 이 한 파동이 다 나왔으면 당연히 반등이 나와야겠죠. 요렇게 조정을 가서 여기 굉장히 단단하게 굳혀져 있는 매물대 저항을 뚫지는 못할 거다. 이제 뭐 여기서 꺾이든 여기서 꺾이든 상단을 때리고 꺾이든 이렇게 떠, 이렇게 꺾여 내려와서 어디에서 멈출 것 같냐라고 하면 요 정도, 여기에 이제 계속 걸렸던 저항이 있었던 여기까지는 한 최소한 한 파동 더 빠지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제 새벽에 여기까지 쭉 빠졌을 때 반익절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hedging long을 들어갔습니다. 이 롱은 여기 한 사십삼 점 사백, 그러니까 사만 삼천사백 정도가 되면은 전 완익절을 일단 할 예정입니다. 완익이나 혹은 반익절 정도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bull을 탈지 말지, 제가 지금 홀딩하고 있는 이 숏에 대한 bull을 여기서 한 번 더 탈지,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제 M파동에 한번 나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갱신할지 아니면 반등을 주고 다시 떨어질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에이비씨로 한 파동 더 떨어진 상태에서, 아니죠. 이렇게 에이비씨로 한 파동 더 떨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반등을 줄 텐데, 이 반등이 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반등인지 혹은 여기까지 떨어진 다음에 다시 반등을 줘도 다시 하락할 파동인지는 여기에 나오는 이 움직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바닥 한번 찍고 올라오는 무빙에 대해서 이게 조정일지 신규 파동일지는 음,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는 계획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은 여기 A, B, C 요렇게 한 발 더 떨어져서 쌍바닥까지는 내려오지 않겠나 라는 걸 메인으로 매매를 할 거고요. 이더리움을 좀 참고하자면 지금 여기서 에이비씨로 내려와서 한 파동이 끝났죠. 그러면 한 파동 끝나고 조정이 나와서 칠팔육까지 되돌렸어요. 그랬을 때 여기 고점이 나왔는데 여기가 신규 파동이 나오지 않으려면 여기 고점을 넘기지만 않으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추세선을 안 깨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하는 거는 만약에 하방으로 확실히 갈 거다라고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다시 이 추세선을 하나 막고 단기적인 이 하락 추세선을 다시 막고 요렇게 떨어지면 여기에서 생긴 것처럼 A, B, C로 떨어져서 큰 파동으로는 A, B, C가 완성되지 않겠나. 그러면 A, B, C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 한 파동이 완성되고 나면 올라갈 텐데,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한 파동 끝나고 조정 나오고 다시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신규 파동으로 고점을 갱신할지는 요 올라오는 걸 봐야 한다. 그게 비트의 요 시점이 될 거다.
같이 올라오는 시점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근 한 지금 날짜로 보면은 모양이나 스케일이나 비율로 보면 한 요 정도? 한 일월 일일 정도? 그래서 한 이, 삼 일은 오르더라도 좀 숏을 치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어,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런 시나리오를 세우는 게 아직 익숙하시지 않은 초보분들은 더보기 창이나 아니면 댓글에 고정 댓글 내용을 보시면 저희가 관점을 하루에 몇 개씩 올려드리고 있는 방이 있으니까 어, 이 방에 오셔서 같이 고민하고 그 시나리오를 조금 참고해서 다음에는 혼자 시나리오를 짜실 수 있도록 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용은 전혀 없는 무료방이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